Yo yo, 안녕하세요, 조씨플입니다.
Alright, 조씨플 퍼레이드 보여줘.
자, 오늘은 전장에서 쓸 수 있는 강령술사 빌드를 하나 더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어제 방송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알았죠. 수도사가 뼈 기둥에 면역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뼈 쐐기로 빌드를 바꿔보려고 해요. 생존력을 높이면서 뼈 쐐기로 딜을 주고 시체창으로 어, 마무리를 하는 그런 빌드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세팅을 조금 해놨는데요. 보시면 머리에는 뼈 쐐기가 적에게 출혈을 유발해 추가 피해를 주고 충전되지 않습니다. 뼈 쐐기 최대 충전 횟수가 삼 회로 증가합니다. 라는 것을 꼈습니다. 소름 끼치는 징조라는 것이고요. 어깨는 협곡 횡단자 해가지고 뼈 쐐기의 범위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 겁니다. 그리고 몸에는 무형의 경계라고 해서 망령 상태를 사용하면 제어 불가 효과나 이동 속도 감소 효과를 모두 제거합니다. 요걸 달아줬고요. 다리에는 다가오는 공포라고 해서 공포를 달아줬습니다. 망령 형상에. 그리고 무기는 역병아귀 해가지고 이제 뼈창, 뼈창에 이제 독 데미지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방패는 쓸 게 없어서 그냥 뒀습니다. 그러면 기본 공격도 영혼의 불꽃으로 되어져 계신 분들은 뼈창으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생존력을 높이면서 뼈 쐐기로 출혈 데미지를 넣고 시체창으로 마무리하는 그런 빌드입니다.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들어오시면 파티를 빠르게 맺어주고요.
제 동료.
좋습니다. 사 인팟 완성이 됐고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팀원들하고 다니면서 뼈쐐기로 이렇게 딜을 조금씩 조금씩 넣다가 시체창으로 마무리를 하고, 혹시나 제가 뭔가 좀 불리한 상황에 놓여진다면 망령 형상으로 빠져나오는 그렇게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너무 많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출혈 데미지 넣고요. 컷! 좋았어.
아주구나.
시체창 데미지 들어가고 또 한번 넣어주고요. 공포 걸고, 아, 요건 무리수.
오케이, 출혈 넣고 좋았어. 우와, 씨. 빠져나와야지. 출혈 들어갔고 공포 걸고 나이스.
시체가 필요하다.
오, 이렇게 놀래라 씨.
시간이 필요하다. 아직은 아니다.
출혈 한 번 더. 하! 출혈. 오야, 걸어주고 빠져나오면서 데미지 넣어주고. 어, 뒤에 뒤에 뒤에. 아, 이런 이런. 지금 제가 세트 아이템을, 아, 바람다락을, 아, 협작꾼인데, 아, 이거 세트 잘못 차고 있었다. 아, 이런. 나이스. 오. 자, 다음 판은 제가 협작꾼 세트를, 이 셋을 차고 들어오겠습니다. 제가 별로 정비를 안 했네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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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어디가? <laughs> 하야! <laughs> 나이스. 어, 괜찮죠? 뼈쐐기 괜찮은데요? 출혈 넣어서 하고 망령에다가 저런 효과 전설들을 넣어주니까 어 스턴도 안 걸리고 잘 빠져나오는 것 같아요. Slow, slow. Stun이 아니라. 자, 나이스. 하! 출혈.
죽음은 기다리지 않아.
나이스. 이렇게 마무리, 마무리 시체창.
시체가 피...
하! <laughs>
기다려야 할 것 같아.
하!
시체가 있어야 해.
<laughs> 짜! 아이고, 씨. 차! <laughs> 아, 이거 대박인데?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차! <laughs> 아이고, 씨.
당장은 안 된다.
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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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공포 걸어져가지고 반대로 뛰었어요, 지금 법사. 죽을 텐데, 법사. <laughs> 마무리! 자! 출혈! 출혈 들어갔어요. 나이스. 차!
후퇴해서는 안 된다.
요거 한번 돌아주고. 그쵸? 차! 오!
기다릴 도움이 필요하다.
빠져, 빠져, 빠져. 가보, 가보, 가보. 빠져, 빠져, 빠져. 오, 어떻게 살았지? 대박. 오케이. 가보자, 다시. 하! 차! 아이고.
피리온. <laughs> 출혈 들어갔죠? 살았나? 어, 죽었, 살았네. 아, 졌네. 아, 아깝습니다. 아! 엠브이피! 아우, 죽이네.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지금 세트 아이템을 협작군을 안 차고 들어왔잖아요. 협작군을 차서 다시 와볼게요. 어이, 출혈 괜찮은데 쐐기? 이제 고행자 사 셋에 협작 이 셋이 되는 거죠. 전투평점은 삼천육백오십구네요. 떨어졌습니다, 조금. 출혈.
기다려야 할 것 같군.
출혈 컷! 출혈.
조금은 기다릴 줄 아는
나이스.
상당히
아. 오, 또 엠브이피야. 엠브이피는 계속 먹는데 이번 판은 완전 죽었어요. 한 판만 더 해보겠습니다. 한 판만 더.
커진
오케이. 오, 저 눈알이 왜 여기 나와 있어? 저거 어그로 안, 어그로 안 끌리는 거 아니야? 저 눈알을 저렇게 생겼구나. 나이스! 출혈 걸고, nice!
조금만
Nice! 공포 걸고, 나이스! <laughs> 아, 좋은데요? 와, 오, 아파라. 나이스! <laughs> 아, 진짜. 오케이. 좋아, 좋아. Good. Nice.
시체가 있어야
Nice. 출혈.
시체 없이는 안 된다. 시간이 필요하다.
출혈. 나이스! 오. 아, 이거 저기 안 들어갔네. 아. 하지만, 요렇게. <laughs> 못 도망간다. 갈 수가 없지요.
당장은 안 된다. 시체가 필요하다.
아, 아깝네.
시체가 필요하다.
아, 요런, 요런. 아, 나이스! 역시, 역시 출혈 데미지. <laughs>
시간이 필요하다.
나이스!
Nice. <laughs>
조금만 더.
Nice. <laughs> Nice. 와, 장난 아니다.
지체해서는 안 된다.
당황스럽지? Nice.
조금만 더.
Nice.
기다려야
으아, 나이스.
지체가 필요.
야, 야, 너라우.
안 된다. 지체가 있어야 기다려야
야, 나이스. 후. 아, 또 엠브이피. <laughs> 어, 십삼 킬 영 데스 구 어시입니다. 오, 여러분 이거 괜찮은데요? 이거 한번 써보십시오, 여러분. 자, 제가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빌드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면, 머리에는 소름 끼치는 징조 해서 파열 쐐기라고 해가지고 출혈 데미지를 어, 주는 건데요. 삼 회를 쓰실 수 있습니다, 연속으로. 어깨에는 협곡 횡단자라고 해가지고 뼈쐐기의 범위를 이십 퍼센트 증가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좀 더 넓은 범위로 이제 뼈쐐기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무기는 역병아귀 해서 이제 뼈창, 기본 공격 중에 영혼의 불꽃이라는 게 있고 뼈창이라는 게 있는데, 그 중에 뼈창이라는 기본 공격에다가 독 데미지를 주는 겁니다. 몸통에는 무형의 경계라고 해가지고 망령 상태를 사용하면 제어 불가 효과나 이동속도 감소 효과를 모두 제거합니다 라고 되어져 있죠. 아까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약간 그렇게 슬로우 걸리거나 이럴 때 망령을 딱 쓰면은 그냥 아무렇지 않게 너무 스무스하게 빠져나오는 장면을 아마 다들 보셨을 겁니다. 그 기능이에요, 이 기능은. 그 다음에 바지에는 공포, 공포를 넣어줬습니다. 다가오는 공포라고 해가지고 공포를 넣어줬어요. 그럼 이제 저희가 빠져나가면서 공포까지 걸어버리니까 애들이 이제 저를 때리지 못하고 우왕좌왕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방패는 지금 뼈쐐기나 뭐 망령에 해당되는 게 없어서 어, 방패는 지금 놀고 있습니다. 지금 다른 뭔가를 할 수 있을까 하고 봤지만 어, 없어요. 기껏 해봐야 할 수 있는 게 시체창 주위에 이 투사체로 만들어가지고 날리는 건데, 요거는 조금 그 뭐라 그럴까, 전장에서는 조금 불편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거는 제가 쓰지 않았습니다. 요 상태의 어떤 전설 빌드를 해준 다음에 뼈갑옷을 착용을 해서 가는 것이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망령, 뼈쐐기, 시체창 이렇게 가져가고요. 세트 아이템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고행자 사 세트와 해서 요 지속 피해, 그 다음 바닥 피해 증가시키고, 그 다음에 추가 데미지 챙겨주고요. 그 다음에 협작꾼 이 셋을 껴서 이제 보호막, 보호막을 또 챙겨줬습니다. 요런 식으로 해서 플레이를 했더니 상당히 재밌는 결과들이 나왔네요. 어, 여러분들께 요 빌드 추천드리고요. 요 빌드는 어, 철철 빌드라고 하겠습니다. 철철이 뭐냐면 <laughs> 피철철이라고 해가지고 철철 빌드라고 이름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씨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쇼바.
Alright, 조씨플. 프레이를 보여줘. To the thing.
까꿍.